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 술 먹방 하자고 처제를 불렀는데 바로 배신 때리고 나는 샐러드 먹어버리기. 아무튼 오늘 좀 재밌게 노시길 바라겠습니다.
배신자는 말 섞지도 마.
아, 삐져가지고.
건배사 한번 해 그러면.
우리와 가족 평화와 행복 그리고 99kg를 위해 짠. 할미도 짠! 짠! 반갑습니다.
병나봐. 술 먹방인데 소통이 1도 없다고요? 아 빨리 소통 열심히 해. 왜 안 해? 우리 술 먹잖아.
빨리 하세요! 술도 안 먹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근데 3일 만에 봤는데.
Don't touch me.
아, 어제 3일 만에 봤는데 왜 아쉬웠어? 왜 왔어?
어? 헐, 아, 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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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괜찮아? 괜찮아? 병 가야 되는 거 아니야? 119 불러?
내가 방송 켤 때 때리지 말랬지.
근데 알 하나 정도는 먹어도.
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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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
응.
제가 대신 먹어줄게요. 봐봐요.
병찬님한테 허락받아.
알았어.
친구 아니야?
맞아. 허락해주지 않을까? 더 냉정해.
경찬이 형, 저 오늘 저 방송 중인데 다이어트 도시락 하나 먹었거든요? 그거 먹고 연어 한 3개 먹었고, 연어는 괜찮나요 혹시?
아, 연어 괜찮죠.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몇 개 먹어도 되냐?
그럼 몇 개 먹으면 돼요?
3개 드셨다면서요.
네.
그럼 됐어요.
그리고 아니 그 알탕 중에 혹시 알 하나만 먹어봐도 되나요 그러면? 알.
아니요.
예.
그거 헹궈 드세요.
헹궈 먹으라고요?
네네.
그럼 네.
오케이, 오케이. 헹궈줄게.
그럼 아니 씻어서 먹으면 좀 오바야 이거.
아, 씻어서. 아! 알도 먹으면 돼. 이것도 맛있을걸? 괜찮지?
아니.
그럼 오늘은 끝인가, 식단?
마지막 이렇게 한 입만.
아, 잠깐, 육회 한 입. 아, 그래. 과연 끝까지 절제할 수 있을 것인가?
아 근데 내가 클린한 것만 먹어서 그런가 맛없다.
응?
맛없어. 아 막 너무 너무 뭐라 그러지? 너무 간이 많이 돼 있어. 아우 막.
이거?
뮤지컬 쟁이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 다이어트.
고맙습니다 형님. 아니 그 뮤지컬 쟁이 형님 뮤지컬 하신대.
오, 진짜요?
근데 뮤지컬도 종류가 많지 않아요 형님? 아니 뭐 어린이 공연도 있고 막 어른 전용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아. 자기 뮤지컬 본 거 뭐야? 얘기해봐.
아 포켓몬스터 7살 때.
아, 그런 거 말고.
아, 어른 돼서
진짜 나 한 번도 없어. 근데 나는 약간 뮤지컬 쪽도 한번, 왜냐면 나 약간 뭐라지?
도전해보고 싶다고요?
목소리 톤이 좀 한번 해봐도 될까? 애국가? 그건 성악인가 근데 여러분들?
나는 뮤지컬 성인 돼서 딱 하나 봤어. 데스노트.
누구랑 봤어? 누구랑 봤냐고.
이것도 썰이 있어요. 그때 알지? 홍규랑 썸인 듯 아닌 듯 연락은 하지만 무슨 사이는 아닐 때. 그때 이제 회사에서 데스노트 티켓을 주면서 가서 보라고 했는데 자기도 가고 싶은 거야.
아, 좋겠다.
근데 티켓이 남아있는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홍규 못 가고 나랑 이제 회사 식구들이랑 같이 갔는데 내가 완전 삐져가지고
아, 불쌍해.
삐져버렸죠? 말은 안 했지만 삐져버렸죠.
아, 그래서 언니 풀어줬어?
그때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내가 왜 풀어줘? 그래. 응 그래 안녕 이러고. <laughs>
근데 나는 문화생활을 해본 적이 없네. 그렇게 보니까 영화 보는 거 말고는 문화생활 해본 건 없어요. 근데 나는 살면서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내가 뭐 잘 살아서 내가 뭐 금수저라 약간 그런 게 아니고, 나는 19살 때부터 제가 이제 방송 어떻게 시작하게 된지 얘기 드릴까요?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편집해야 돼.
아, 해주세요.
시작.
시작.
아니 왜냐면 제가 이제 프로게이머 생활을 그만두고 허리가 부러져서 집에만 있었어요.
아.
이야.
아, 안 해.
아, 왜?
아, 근데 하늘보리가 없네.
나 쳐다보는 거야? 나 오늘 처음 왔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평소에 하던 게 나오니까.
야, 그건 네가 할 일이야.
왜?
<laughs>
왜 내가 할 일이지?
너 몇 살이야?
이 결제 누가 있어?
가져오라면 가져와. 나 둘째도 아니고 셋째예요, 셋째.
맞아, 셋째한테 시키는데 뭐? 내가 왜 가져와? 아니야, 막걸리야.
자,
아, 지금 나한테 지금 시비하는 거야, 뭐야?
정답!
무슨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무슨 맞아요?
응.
뭐 그거.
아우, 짜! 아, 짜!
뭐 먹었는데?
아, 뭐 육회를 먹어!
아, 짜! 짜! 아, 짜!
아니, 물 마셔. 아, 물 마시라고, 물!
아, 짜!
아, 물 마시라고!
아, 짜! 진짜 짠다고!
아, 아니, 아, 물 마시라고!
아!
아, 물 마시라고. 짠데 물을 마셔야지. 짠데 육회를 먹는 사람이 어딨어? 아, 제가 좀 너무했어요? 그럼 이거 치즈, 화해의 손길을 내밀게. 치즈 먹어요, 치즈.
원래 몸무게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이틀만 식단 조절해도 몇 킬로 빠진다고요?
그건 그래.
아니야, 근데 꼭 그렇지만 않아.
지금 몇 킬로야? 원래 117이었나?
원래? 어, 원래 117까지 다시 올라갔었어.
근데 아까 하인이가 저기서 아이패드 보는데 언니 그거 알지? 하인이 돌잔치 사진 진짜 형부 개뚱뚱한 거야.
아니더라.
형부 지금 진짜 많이 빠진 거야. 근데 머리도 같이 빠졌더라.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아, 잠깐. 아, 아니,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오늘 시청자분들 중에 댓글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하루에 아령 한 번만 들더라도 꾸준히 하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언니 들고 스쿼트.
그냥 하지. 일어나봐, 일어나봐.
오! 시작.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하나, 둘, 둘, 둘.
둘. 마지막 세 개만 더. 마지막 세 개 더.
와.
아, 유쾌한 점 보상으로 먹자. 근손실 난다.
그걸 읽네, 육개 한 점 이러는데.
오케이, 한 점. 어.
진짜 딱하다.
하나 더? 이거 길다, 길다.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줬다, 많이 줬다.